여기는 카퍼데일에 있는 스리프티라는 부지인데요. 여기 원래 버블티랑 빈티지 옷 파는 그런 건물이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를 제가 미리 허물고 여기 주변에 있는 상가랑 좀 비슷하게 여기 마을 분위기에 맞게 미리 좀 지어놨어요. 제가 제일 짓기 싫어하는 화장실도 미리 여기 지어놨고, 그래서 여기를 여기 한쪽은 버블티 가게, 여기는 옷가게 이렇게 분리해서 만들려고 이런 상가를 만들어 둔 겁니다. 오늘은 여기를 건축해 볼 거예요. 자, 이 준비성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주변을 꾸며놨어요. 뒷문도 만들어 놓고 여기 환풍시설도 해놓고 에어컨 실외기도 달아놓고, 이 스리프티가 진짜 버블티랑 판매하는 게 같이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한 부지에 나눠 짓기 좋은 것 같아요. 아, 하나는 미입점인가요? 하시는데 여기는 제가 나중에 쓸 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만 문이 열려 있잖아요. 여긴 닫혔어. 요거 폴딩 도어가 닫혀 있는 거예요. 중간이 버블티가 좋겠어요? 그래. 옷가게는 막 여기도 내놓고 그러면 좋으니까. 그래요. 여기를 옷가게, 여기를 버블티샵. 그러면은 좀 천천히 보면서 하겠습니다. 마이크는 왜 필요하지? 패션쇼를 해요? 떨이 장사하려고 한 장에 오천 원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여기서? 그런 거라면 마이크를 놔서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네. 마이크 주변에서 패션쇼예요? 아니, 여기 되게 그런 장소가 아닌데 지금. <laughs> 패션쇼 할 만한 장소가 아닌데. 그럼 뭐 이 근처 어디에서 뽐내보라고 하고, 아, 동묘에선 진짜로 마이크에 대고 장사해요? 그런 느낌으로 그러면 여기 옷을 막 널어놓고 여기서 지금 막 주워 입어서 막 착장 해본 것처럼. 바닥. 이 바닥도 괜찮지 않나? 이 감성도 괜찮지 않아요? 이건 어때요? 이거 제가 상가에 자주 까는 바닥인데 완전 상가, 상가 바닥. 리놀륨 바닥재. 너무 한국적인가? 이 동네 느낌에 맞게 깔아야 되는데 다른 상가 바닥이 어떻게 생겼나 이거 좀 들어가서 보고 싶다. 압축 점토 바닥재. 어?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요? 이 느낌 아니야? 이것도 콘크리트 같긴 한데 조금 좀 빈티지 하면서 일부러 깐 것 같죠? 상가 바닥 같기도 하면서. 요 색깔로 할까? 이 색깔이 조금 더 어우러지는 것 같은데? 옷가게에 필요한 거, 빈티지샵 판매대, 아무 옷이나 행거 이런 거 필요한 것 같은데 이름처럼 아무 옷이나 걸치세요. 이거를 진짜 옷가게처럼 이렇게 가운데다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 놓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카운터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구경하고 저쪽에서 계산하고, 색깔은 여기 칙칙한 거 하고 싶다. 약간 여기서 뭔가를 건질 수 있을까 싶은 그런 거. 아니면 하얀색? 그래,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제가 깔끔이라고 하면 좀 이상한가요? 전혀 어울리지 않다 뭐 그런 뜻인가요? 전 항상 꼬질꼬질하고 지저분하고 칙칙하고 그런 것만 좋아할 것 같나요? 약간 비틀어서 놓을게요. 손님들이 막 만져보다가 이제 이렇게 삐뚤어진 느낌으로. 요거 요렇게, 요렇게 보이게 해야겠구나. 앞에 요렇게 옷의 앞면이 보이게 요렇게 상점 계산대 이거군요. 원스톱 상점 카운터. 오, 헉, 이 색깔 이쁜데? 이렇게 찐득한 색깔 이쁜데요. 아니면 이거 요렇게 뽀송한 색깔이거나 이런 찐득한 색깔이거나 이제 건물의 느낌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뽀송이 좋을까요? 그럼 이 뽀송한 카운터 판매대 이거 요 안에다가 우선 넣어보자. 어, 여기 되게 안정감 있다. 이걸 벽에 붙이니까, 그죠? 또 뭐 많이 내놔져 있는 것도 있었는데 여기 있다. 자유분방한 옷 진열대. 이것도 앞에 있으면 좋겠죠? 이것도 뽀송하게 하얀색 계열로 놓고, 요건 뭐야? 잡동사니 모음? 이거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거는 옷이랑 그렇게 관계는 없지만 빈티지 샵이니까 이런 것도 판다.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요 앞에서 딱 보면서 들어오게. 벌써 꽉 차 보인다. 그럼 이거는 어디다 놓지? 벌써 좁네요. 그러려고 이제 이 공간이 필요한 거죠. 여기 요 옆에서도 좀 보면서 사시라고 이렇게 내놓고, 이 행거를 여기다가도 몇 개 둬. 여기는 때 타가지고 좀 진한 색으로. 여기는 좀 떨이에요, 떨이. 떨이라서 이렇게 두고 늘어놓고 파는 것도 있어요. 늘어놓고 파는 거는 이쪽에. 점점 동묘? <laughs> 이쪽은 약간 동묘 스타일. 근데 여기가 그러면 이쪽에도 뭐 이렇게 설치를 해야겠는데? 이거 비 맞겠다. 이거 천막. 이거 이렇게, 이렇게 쳐놓을까? 어, 이렇게 하면 진짜 이렇게 놔도 되겠다. 그리고 이쪽으로 좀 더 나와도 돼. 벽에 붙어있지 말고. 운동회 때 쓰는 것 같지만. 그리고 한쪽에는 요런 거. 이거 놔가지고 또 비 안 맞게. 어, 여기 딱이네, 자리가. 고깃집 천막이라고요? 그래, 여긴 무슨 코카콜라 로고 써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 이걸로 놓자. 이거 공간 너무 차지해. 접어놔. 아직 비가 올지 모르고 접어놨어요. 이제 때 되면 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앞에서 이걸로 막 주워 입어가지고 패션쇼를 하는 거지.
여기서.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간판이 없어요. 음! 버블티 표지등? 헉, 이건 버블, 버블티 여기 간판 해야 될 것 같은데? 색깔도 여러 가지고 여기 버블티샵 간판으로 너무 딱인데? 그러면 여길 이길 만한 다른 간판이 있어야만 여기 달 수 있어. 좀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거는 좀 옷가게 같지 않나? 이건 빛이 안 나긴 하는데 이건 좀 줄여가지고 옆에랑 좀 결이 맞잖아요. 튀어나온 게. 잘 어울린다. 옷가게 같다. 이건 이 색? 빨간색 이렇게? 이쁘다. 진짜. 밤에 좀 어둡긴 한데 그럼 이건 밑에서 비쳐. 여기 위에 달았어. 어? 여러분 이거 봐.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사막키트에 있는 작은 빛의 반점. 그럼 여기도 미리 달아놓자. 아직 누가 안 들어오긴 했지만. 여기도 이렇게 올려서 딱. 이제 간판 달자리. 욕심나요? 여기 막 들어오고 싶어? 예쁘다. 오, 좋아요, 좋아. 아, 여기에다가 뭘 올려놔가지고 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은데 이 귀여운 인형을 이렇게 놔야겠다. 헉, 잠깐만. 아, 나 이걸로 막 인형 뽑기 만들고 싶은 거는 좀 욕심이죠, 지금. 여기 인형 뽑기 기계 하나 놓고 싶으면 욕심이죠. 사용도 안 되는 거 괜히 고생할 거 뻔히 아는데. 근데 어떻게 하냐고요? 막 이리저리 해보는 거죠, 뭐. 해봐요, 해봐요. 식물의 집 온실 선반. 이거 잘 이용하면 인형 뽑기 가능하지 않을까? 좀 후줄근하게 요런 색깔로 한번 해보고 뭐 색깔은 바꾸면 되니까. 인형을 우선 잔뜩 올려놓고 얘만 팔까봐요. 그러면 다른 인형 말고 얘를 뽑는 데야. 어, 색은 여러 개 하고 <laughs> 얘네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 <laughs> 일단 얘네를 밑에 깔고. 어, 귀여울 것 같다. 귀여울 것 같다. 지금 벌써 조금 귀엽죠? 이렇게 쭉 깔고 조금 또 위로 올려서 조금 또 깔고 그러면 되겠다. 한 사이즈 큰 것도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대왕 이거 한 사이즈 크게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가운데 숨어 있어. 가운데 있는 걸 뽑아야 이게 저걸 뽑으면 왕이 되는 거야. <laughs> 어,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다. 다 뽑아달라고 위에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인형 뽑기 잘하세요? 전 한 번도 성공을 한 적이 없답니다. <gasps> 귀여워. 완전 귀엽다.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그 인형 나오는 구멍은 어떻게 생겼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인형을 떨궈야 되는 부분. 쓰레기통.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냥 조금 더 올라가고 인형들이 좀 비켜야 돼요. 너네가 좀 이렇게 여기 좀 비켜서 껴있어야 돼. 얘네 좀 올려 이렇게. 아, 여기서 이제 좀 튀어나온 애들을 만들면 되겠어요. 구멍을 한 사이즈 줄여요? 그럼 얘 어떻게 나와? 이 정도는 돼야 얘가 들어가죠. 이거 줄이면 상술 아니야 진짜? 제가 나오지도 못하는 걸? 여기 껴서 못 <laughs> 나오는 걸. 같은 종류로 하니까 진짜 더 귀여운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이제 뽑는 사람이 봤을 땐 자기 뽑아달라고 다 위에 쳐다보고 있지. 그리고 밑에 인형 나오는 구멍 이런 걸로 인형 나오는 구멍 조금 앞으로 튀어나오게. 아, 여기 구멍에도 인형을 하나 넣을까요? 지금 뽑은 것처럼. 자, 나왔어. 리본도 하나 달까봐요. 이 선물 뽑아가세요. 어, 노란색도 이쁘다. 여러분, 노란색 이쁜데? 이런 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상콤해, 상콤해. 이 반지 뭐지? 아, 너무 조그만 반지다. 어? 잠깐만. 여러분, 이 반지 그거 누르는 거, 누르는 거. 이거 누르는 거. 여기 버튼이 세 개? 왜 세 개인진 모르겠지만 버튼이 세 개라고 하시니까 세 개. 이거 뭐지? 이거 누가 부러뜨려 놓고 간 컨셉은 어떨까요? 너무 이거 조이스틱인데? 부러뜨렸어. 이걸 세우면 딱인데 저는 세울 수 없기 때문에 부러뜨리고 갔다. <laughs> 곤란하대. 아니, 우리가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했는데 너무 아깝지 않아요? 하트를 여기 손잡이로? 이거 손잡이. 장기. <laughs> 이거 장기인데. <laughs> 인형은 여기까지 나와 있게 하고 여기 아예 가려. 게트워크 세럼? 화학실험대? 어? 잠깐만! 이거 왜 저 뽑는 것까지 있어? 저 위에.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뽑는 것처럼 보여. 이거 뭐야? 이거를 한 칸 줄여서 올려. 왜 이렇게 세트로 있는 거야? 그냥 얼핏 봐야 돼요, 근데. 어, 근데 이거 무슨 진짜 기기 같아. <laughs> 일단 우리가 열심히 찾아놓은 이 커튼봉과 이 <laughs> 조이스틱 부러진 거와 마카롱과 핵폭탄 버튼을 치워버리고, 지금 느낌이 너무 밑에도 가렸어, 얘가. 가려줬어. 이거 색깔 뭐 있을까? 노란색 계열로 이렇게 하면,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이거 조금 괜찮아졌죠? 이거는 스틱이 없는 그런 버튼형 인형 뽑기예요. 어, 이거 너무 좋아요. 화학 실험 때. 여기 집게도 뭔가 달려있는 것 같고, 어쩜 이렇게 높이도 딱이고 천장에 딱 달려있는 것 같아. 어? 이런 겨자색? 지금 노란색이었는데 샛노란색이었는데 이 겨자색은 요거랑 좀 맞지 않아요? 동전 넣는 데는 뭐 그냥 여기 어디 있다고 그래. 이 버튼이랑 여기가 너무 찰떡이라 뭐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버튼, 어, 그 동전 넣는 데는. 그리고 옆에다가 포스터 몇 장 붙여가지고. 근데 이거는 되게 투명으로 보이는 것도 매력적이에요. 안에 기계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매력적이야. 하지만 이걸 붙이면 더 깜찍할 거기 때문에 조금 작게라도 한번. 어, 이런 것도 있네. 여기 버블티 샵이니까 이쪽. 이런 거 붙여도 되겠다. 이거 광고해야겠다, 이쪽에. 여기서 협찬. 이 기계의 협찬. 뭐 이렇게 밝지가 않죠, 안에가? 아, 이거 외부라 그런가 보다. 이거라도 달자. 여기 붙일까? 이 리본 포기하고. 오! 이제야 진짜 인형 뽑기 기계 같아요. 이렇게 <laughs> 지나가다 무릎 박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제 내부를 한번 해봅시다. 옷가게. 여기 왠지 요런 조명 이렇게 창고 스타일로 이렇게 어두컴컴한 느낌으로. 오, 좋다. 느낌 좋죠? 괜찮죠? 이제 여기 벽에도 막 뭐를 이렇게 해서 팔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너무 좁아서 그럼 지나다닐 수가 없어요. 그건 어때요? 깔세여가지고요. 금방 왔다 빠져야 돼가지고. 근데 그러려고 왔다가 좀 오래 하게 된 옷가게예요. 그래서 막 뭐 많이 갖다 놓진 않았어요. 깔세가 뭐냐고요? 임차 기간만큼의 월세를 한꺼번에 미리 내고 계약하는 단기 임차 방식을 말한다. 오피스텔이나 상가 임대 시장에서 짧게는 일, 이 개월부터 길게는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계약을 맺고 임대료를 선납하는 방식이다. 깔세 점포는 보증금이나 권리금 등 목돈이 들어가지 않아 한탕 장사로 인기가 높지만 대신 월세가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 비싼 경우가 많다. 라고 합니다. 음, 러그를 깔면 이거 진짜 빈티지 샵인걸? 요런 거를 좀 주렁주렁 달아볼까? 요 뒤쪽에 이렇게. 오, 느낌 있죠? 와, 이런 곰 현수막 이런 거 괜히 좀 걸려있다고. 괜히 이 옷가게가 되게 이 지역의 멋쟁이들의 아지트인 것 마냥, 우린 멋지다 하고 포효하는 것 마냥. 오, 예쁘죠? 아, 거울은 꼭 있어야 된다. 거울도 벽에 붙이는 거 말고 이런 거 놔야 여기 금방 들어왔다 치고 빠져야 돼가지고 막 이런데 원상복구 하는데 그렇게 힘 들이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내가 <laughs> 맞다. 아까 처음에 이거 <laughs> 뽀송뽀송하다가 뽀송뽀송한 색깔을 괜히 골랐나? 다른 색을, <laughs> 다른 색을 선택해볼까? 아까 이게 좀 눈에 띄더라니. 아무래도 이게 좀 눈에 밟히더라니. 아까 고르는 것 중에. 인형 자판기가 너무 뽀송하죠? 이건 그러니까 여기 버블티샵 거예요. 여기 그래서 이거, 이거 붙여놓은 것도 여기 거잖아. 이제 여기는 뽀송할 거고 여긴 이 느낌으로 가요. 그리고 여기 벽에 딱 조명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벽에 또 조명 붙이면 안 되는데 이런 것도. 이거 하나쯤은 좀 달아놨다? 와, 이거 하나 놓는데 이렇게 느낌이... 헉, 이거 이쁘다, 그죠? 이거. 이거는 주인이 포기할 수 없었어. 왜냐? 여기서 거울을 보면서 자기가 이뻐 보여야 그 옷을 살 거 아니에요. 아, 여기는 좀 이런 감성이긴 한데 사실. 여기 이런 감성인데 지금. 좀 곳곳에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요 정도만 간단하게 좀 설치를 해둘게요. 진짜 간단하게. 그리고 여기 좀 멋스러운 포스터. 키가 몇인지 재고 싶지 않을까? 갑자기 귀여운데. 어, 이거 너무 귀-, 어, 이거 뭐야? 왜 우리 꼬질이가 여기 있지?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니면 버블티샵에 갖다 놓자. 좀 이따가 여기 쓰자. 헉, 이거 너무 귀여워. 여기는 저런 게 안 어울리는 이상한 냄새 나는 곳이에요. 이런 게 어울리는 곳이에요, 여기는. 여기는 좀 미스터리한 이런 포스터가 어울릴 것도 같아요. 왠지 옷에 프린팅 돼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이거 종이 해진 것 봐. 오래된 느낌. 이런 거 구하기도 힘들다. 살려면 몇만 원씩 해, 이게. 이것도 막 프린팅 돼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잘 어울리죠, 색감. 몰라, 여기 점점 예뻐 보여. 몰라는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좀 길게 풀이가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배포해주시면 여러 군데는 바꾸겠지만 우선 예쁘다? 배포 안 할 거예요. 체크사랑 이런 거가 또 이 체크무늬 커튼이 이렇게 패턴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옷 다리는 거? 헉! 맞아, 여기가 옷가게인데 근데 여기서 옷을 다려주진 않아. 폼이에요, 폼. 다리미가 또 그런 레트로 감성이라서 폼으로 걸어놓은 느낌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감성의 장식품인데? 그럼 여기다가 놓죠, 뭐. 입구 쪽에. 이 세상 불편해서 이제 여기 지나가고 싶으면 요렇게 가야 돼. 요렇게. 세상 불편해. 좁아서 할 수 없어요. 거치적거려. 놓고는 싶은데 둘 데가 없어서 안타깝게도 이쪽으로는 못 지나다니십니다. 이쪽으로는. 그럼 이왕 못 지나다닐 거면 여기 조명 하나를 놓았으면 좋겠는데. 아니 근데 지금 여기 막 뭔가 이런 앤티크한 느낌의 그런 걸 갖다 놓다 보니까 그럼 이 천막은 뭔가 <laughs> 아니 그건 여기에 뭐 오천 원짜리 뭐 떨이할 것처럼 밖에는 만들어 놓고 안에는 너무 힙한 게 아닌가.
요런 조명 갖다 놓자. 아, 저쪽에 다리미 달려다가 또 딴 데로 샜네요. 세탁용품 선반, 요거를 좀 레트로한 소품으로, 노란색 선반 예쁘다. 그런 소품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이 다리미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laughs> 다리미 저 조그만 거 놓겠다고 저 큰 걸. 아, 근데 너무 어두운데? 기름 조명 번거롭게 이걸로 불을 밝히고. 다리미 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리미 판. 헉, 다리미 판도 진짜 이거 불 붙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예쁘다. 오, 꽉 차 보인다 이제 여기. 근데 이제 이쪽 벽이 조금 허전한 거지. 그래서 주인분이 여기다가 커튼을 좀 달아서 그걸 그럴싸하게 만들어 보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림 속의 수탉. 저 커튼 속에 닭이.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쏙 나와 있는 거야. 아, 나 진짜 괜찮은데? 여기서 옷을 구경한다고 생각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옷을 구경하면서 봤는데, 어? 닭. 계산하는 곳 근처에다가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다. 요 정도 느낌 되게 창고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옷걸이, 이것도 머플러랑 이거 파는 거예요. 끼워가지고 세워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주인 시점 요렇게고, 밖에서 보는 시점은 어, 꽉 차 보이고 요런 느낌입니다. 벽은 건드리지 않았어. 이렇게 갖다 놨다가 팔고 금방 나갈 것 같아서. 근데 오래 있게 됐다. 그럼 이제 옷가게에 필요한 건 다 됐고, 요거 나머지는 다 버블티샵 거예요. 이제 버블티샵 합시다. 귀여운 인형 뽑기 기계를 보유한 버블티샵은 제가 벽지도 바꿔주도록 할게요. 버블티 가게는 요렇게 은은한, 은은한 분홍색 벽지가 이쁘겠어요. 바닥은 오솔길? 요런 스타일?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뽀송해 보이는데? 그리고 여기는 저렇게 뒷문 같은 경우에는 스텝실로 해가지고 스텝의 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려. 버블티 카운터부터 놓고 할까요? 여기 색깔을, 오, 분홍색! 하늘색? 잠깐만, 이것, 이 색들을 보니까 이 버블티 샵의 분위기, 색 컨셉을 다시 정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 색깔, 지금 이 색깔 뽀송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이거 되게 하고 싶은데요. 이걸로 뽀송함을 찾을 수도 있을 거야. 그럼 벽지 색을 흰색으로, 그리고 이 뒤쪽을 뭐 요런 색으로 칠하면 알록달록하고, 그럼 바닥도 바꿀래. 요거 때문에 지금 컨셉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그냥 흰색 갈까요? 완전 흰색? 완전 흰색! 어떻게 뽀송하죠? 버블티 흘리면 닦아야죠. 그러면 저기 꺾이지 말고 여기도 그냥 확 이렇게 하고, 여기 조명. 오, 확 밝고 하나만 더 놓았을 뿐인데.
여기 되게 알록달록한 가게가 되겠네. 여기 스텝실 들어가는 분은 조명이 위에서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의 또 뭐가 있나 보자. 어, 구름? 구름 어때요? 구름! 이렇게 보면 진짜 귀엽다. 이제 식탁, 트렌디 테이블. 이게 그래도 좀 세뚜, 어, 세뚜다 이거 세뚜. 요거랑. 그래서 이 식탁 의자를 요 색깔 약간 벽지 색깔인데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일단 이쪽에 좀 붙여. 아, 맞다. 그리고 얘. 얘 키 재야 돼. 이건 그거예요. 막 음식점에 그런 거 써있잖아요. 구십구 살 이상만 공짜. 절대 아무도 공짜로 안 줄 건데 그냥 그렇게 유머러스하게 써놓은 것처럼 얘네보다 키 작으면 공짜. 얘 계산대 앞에 여기서 키 재고 오세요. 요 꼬질이보다 키 작으면 공짜. 여기 너무 귀엽다. 얘네 너무 귀엽다. <laughs> 커피 테이블이 필요하잖아. 여긴 좁아서 막 그렇게... 아, 여기 밖에서 먹어. 여기서. 아, 그러네. 스태프들 방에 놔도 되겠다. 여기 꼭 손님들 있는 쪽 말고 여기 놔도 되겠다, 진짜. 조그만 소파도 되나? 아니, 이게 왜 소파가 아니라는 거야? 여기 분명히 소파라고 써있는데 소파 체크 안 되는 거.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름이 소파인데 해명해야 된다, 이거. 소파라고 해놓고 소파라고 체크 안 되는 거. 이렇게 길쭉한 것만 놓으라고 하는 거. 그러면 여기 앉아서 쉬자. 누워서 쉬어야겠다. 직원들 휴식 공간입니다. 기린! 기린도 어디 세워놓고 싶네, 이거. 이거 이쪽에다가 이렇게 세워둘까요? 요거 귀엽다. 색감 은근히 맞죠? 창고에는 냉장고. 재료 보관해야 될 거. 창고에 냉장고 하나 놓고 어, 여기 이제 의자만 좀 잘 정돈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정감 있죠? 사 인석, 이 인석 이쪽으로 하던가. 일로 들어가서 바로 주문해야 되니까 이거 이제 따로 오면 테이블 떼는 거지. 여기 색을 좀 여기는 세트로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가야 이게 뽀송이 가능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어머! 스리프티 뮤럴. 스리프티 손님들의 멋진 스타일과 개성을 반영한 아름다운 뮤럴 벽지입니다. 이게 여기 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이 수탁을 포기하겠다는 말은 아니에요. 이건 계산대 옆에서 빼꼼히 보고 있어야 돼. 뜻밖의 득템을 했고 이제 여기 스리프티 메뉴! 메뉴 있어야지. 당도랑 그런 거 표시한 거.
오, 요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깔끔하게. 너무 여러 개 말고. 자, 이것이 우리 메뉴입니다. 하나 더 키우면? 오, 요 정도. 이 정도는 커야 눈에 뭐가 보이지. 이렇게 메뉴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는 이제 신메뉴랑 당도 표시랑, 이게 또 이렇게 반복적으로 붙여놔야, 뭐 여기에서부터 붙여도 되겠다. 여기서 예, 여기 당도 표시가 있긴 하지만 여기서도 잘 보이게 이렇게 옆에서부터 쭈르르 메뉴 홍보 겸 붙여놓을게요. 이렇게 구름을 두 개 하면 조명이 그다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벽에 붙이는 거. 구름, 그리고 저기 포인트 조명 하나. 어, 이거 뭐지? 보송보송 잔디? 바닥이 조금 허전했는데 이것도 한번 놓아볼까요? 이렇게? 어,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딱 뭔가 밖에서 봐도 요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인형 뽑기 기계를 공유하는 빈티지 옷가게와 버블티샵. 오, 완성.